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할 무료 아이템은요, 멋진 블랙아담 볼트예요. 로블록스 블랙아담 게임에서 얻을 수 있고요. 영상 아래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게임 주소 적어둘게요. 블랙아담 볼트 아이템을 얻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. 이렇게 게임에 접속하면은 이렇게 바로 지급이 돼요. 완전 꿀템이죠? 인벤토리에 들어온 모습 확인해 볼게요. 자, 인벤토리에 잘 들어와 있네요. 한번 장착해 볼게요. 장착한 모습이고요. 가슴에 음, 번개 모양 심볼이 박혔네요. 음. 블랙아담 아이템들이 꽤 많이 나왔는데요. 다음 영상들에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